이근 전 해군 특수전전단 유디티 실 대위가 법원 출두 당시 갈등을 겪었던 유튜버 구제역 삼십일 본명 이준희 위 결투 신청을 받아들였다. 다만 이 전 대위는 구제역의 유튜브 채널 폐쇄를 결투 수락 조건으로 내세웠다. 이 전 대위는 지난 이십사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알오케이에스이에이엘 커뮤니티를 통해 구제역 결투를 수락한다 고 밝혔다. 이 전 대위는 조건은 하나만 있다. 구제역 유튜브 채널을 지금 삭제해라 라며 채널 삭제 후 결투계약서 초안을 자신의 이메일로 보내라고 요구했다. 지난 이십일일 구제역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제가 질게 뻔해도 이근 얼굴에 주먹 한 방을 날리고 싶다. 우리 어머니를 모욕한 당신을 용서하지 못하겠다 며 제안에 응해준다면 두 번 다시 당신을 언급하지 않고 폭행으로 고소한 사건도 취하하겠다. 남자라면 빼지 말고 저랑 로드 에프씨 무대 위에서 한판 붙자 고 제안한 바 있다. 이 전 대위는 구제역을 향해 허위사실 유포 관련 재판에서 양팡 유튜버에게 졌으니 내 채널을 삭제하겠다고 한 약속을 지켜라. 판결문에서는 네가 허위사실 유포범이라고 결론났다. 남자답게 채널 삭제해라 고했다. 이에 구제역은 해당 재판은 제보자가 피고에게 합의금을 받고 끝난 사건이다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재판에서 진 사실이 없다. 며 채널 삭제를 제외한 나머지 조건을 수락하면서 이들의 결투로 얻은 수익금 전액을 국가유공자에게 기부하자는 조건을 하나 추가했다. 이로써 이 전 대위가 결투계약서에 포함한 계약 내용은 구제역 유튜브 채널 영구 삭제 및 평생 유튜브 채널 개설 금지, 이근 언급 금지, 고소사건 취하, 무규칙 맨몸싸움을 진행하고 서로 폭행이나 살인 미수로 고소금지, 결투 수익금은 국가유공자에게 기부 등 총 다섯 가지로 됐다. 지난 이십일 이 전 대위는 외교부의 허가를 받지 않고 여행경보 사 단계 여행금지가 발령된 우크라이나에 입국한 혐의로 첫 재판을 받았다. 당시 구제역은 공판을 마치고 나오는 이 전 대위에게 육 년째 신용불량자인데 채권자에게 미안하지 않냐 고 질문하자 이 전 대위는 화를 내며 구제역의 얼굴을 한 차례 폭행했다.